이때 재빠르게 해야 해요. 걸어가네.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. 어디까지 걸어가니? 우주까지. 크루원 인포 아니야? 인포 걸리면 더 좋은데. 챗, 챗. 나지 뭐. 이쪽은 너무 Up the mountain, down the back, up the mountain, down the back. 아이고. 완료! 하하. 어? 하하하. 응, 싫어. 안 할래. 무슨. 헤헤. 우와, 주황이 눌렀습니다. 주황아, 따봉해줄게. 주황아, 잘했으니까 아이스크림 사줄까? 아이스크림? 오케이. 나 봉선화 물들였다. 나 엄지에도 물들였고, 검지에도 물들였고, 중지에도 물들였고, 소지에도 물들였어. 와, 정말 예쁘다. 꼭 칠한 건 줄 알았어, 처음에. 손톱을.
스타트. 이렇게 한 다음 어떡하지? 고르자. 와! 상으로 보상으로 따봉. 왜? 임포스터인 줄 알았는데. 으아! 좋은 말투, 나쁜 말투. 야, 난 갈색이야. 어휴. 혹시 모르니까 일단 어휴, 연두씨 눌렀군요. 잘했어요.